선 보러 가는 건데 연예인 아니고 누군지 모르는. 처음에는 너무 스트레스였어요, 사실. <laughs> 누군가를 만난다는 거예요.
너무 행복했어요.
제가 또 저도 모르게 계속 기대를 하고 있더라고요. 예, 취향이나 뭐 이런 것들이 비교적 그래도 좀 비슷하고 잘 맞는 사람. 감사합니다. 이렇게 단둘이 남성을 만나서 얘기할 기회가 사실 뭐 십오 년 동안 없었기 때문에 그 순간이 엄청 떨렸던 그 기억이 나요. 너무 좋았어요. 오, 큰 막 의미 있는 얘기 하지 않았어도 그때가 가장 네, 설렜던 것 같아요.
하나, 둘, 셋.